혹시 십칠 세기 신학자 존 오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분의 글이 마치 영혼의 보물지도 같다는 말을 하곤 하는데요. 사실 가끔은 너무 어려워서 암호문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 그래서 오늘 그 지도의 핵심 경로 하나를 콕 집어서 아주 명확하고 흥미롭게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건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영적인 연결, 그거 어떻게 진짜처럼 인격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지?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봤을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문제죠.
바로 이때 존 오웬이 딱 등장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오웬을 무슨 딱딱하고 어려운 신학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보다는 이 복잡한 영적 세계를 탐험하는 우리를 위한 뭐랄까 친절한 안내자? 네, 바로 그 지도를 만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딱 좋습니다.
그럼 오웬의 지도가 가리키는 보물이 뭘까요? 그 핵심은 바로 교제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그냥 성령에 대해 머리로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성령의 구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그분과 진짜 살아있는 관계, 즉 함께 살아가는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죠. 오웬은 이걸 이해하는 게 모든 관계의 시작이라고 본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오웬의 지도를 따라서 첫 번째 목적지로 한번 가볼까요? 성령의 첫 번째 역할은요, 바로 우리 곁에 안내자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추상적인 진리를 지금 바로 여기, 내 삶에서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현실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오웬은 성령을 이렇게 비유해요. 마치 가장 필요할 때 가장 중요한 정보를 딱 알려주는 개인 비서 같다고요. 우리가 막 지치고 약해질 때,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 바로 그 순간에 그리스도의 약속을 번뜩 생각나게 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오웬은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하 감옥에서 노래하고 불길 속에서 기뻐하며 환난 속에서 자랑하게 된다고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건 그냥 기억력이 좋다는 차원이 아니라 절망을 기쁨으로 확 바꿔버리는 실제적인 능력인 셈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성령은 그냥 성경 구절만 딱 떠올리게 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스포트라이트처럼 그리스도의 그 자비와 용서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를 위한 것이라고 환하게 비춰주시는 거죠. 그냥 흑백으로 된 글자가 내 삶의 생생한 컬러 영화가 되는 그런 순간이랄까요?
자, 이렇게 진리를 기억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웬은 우리를 훨씬 더 깊은 곳으로 안내합니다. 머리로 아는 지식이 어떻게 가슴을 뛰게 하는 뜨거운 확신이 되는지 그 두 번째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말, 머리로는 다 알죠. 그런데 그 사랑이 어느 날 갑자기 내 마음속에 홍수처럼 확 밀려 들어와서 나를 완전히 채우는 경험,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오웬은 바로 이 압도적인 경험이야말로 성령의 사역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 마음속엔 늘 의심이 찾아오잖아요. 내가 정말 괜찮은 걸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이렇게 마음이 막 흔들릴 때 바로 그런 순간을 위해서 오웬이 아주 강력한 그림 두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법정 비유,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마음속에서 넌 자격 없어 라고 소리치는 검사와 아니야, 그래도 희망이 있어 라고 속삭이는 변호사가 팽팽하게 맞서는 거예요. 바로 그때 성령께서 결정적인 증인으로 딱 등장하시는 거죠. 그분의 증언 한마디에 모든 논쟁이 끝나고 우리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는 겁니다.
또 다른 비유는 바로 왕의 인장, 즉 옥새입니다. 왕의 도장이 찍힌 문서는 이게 진짜라는 게 보증되고 아무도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똑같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혼에 이 사람은 내 것이라는 하나님의 도장을 쾅 찍어서 우리가 안전하고 진정으로 그분께 속했다는 걸 확증해 주신다는 거죠.
자, 드디어 오웬의 지도가 가리키는 마지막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성령께서는요, 현재의 안내자이자 확신을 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살아있는 보증이 되어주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장차 받을 영광의 계약금과 같다는 뜻이에요. 오웬은 성령을 보증, earnest 이라는 단어로 표현하는데요. 이게 좀 옛날 말이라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그 개념은 아주 현대적이고 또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담보랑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바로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 보세요. 담보는 빚을 다 갚으면 그냥 돌려받는 나와는 별개의 물건이잖아요. 하지만 보증, 요즘 말로 하면 계약금은 완전히 다르죠. 예를 들어 집을 살 때 계약금을 내는 건 전체 집값의 일부를 미리 내는 거잖아요. 그 돈은 집값과 똑같은 가치를 지니죠. 오웬은 성령이 바로 이 계약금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받을 천국과 전혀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바로 그 천국의 첫 번째 할부금, 진짜 천국 맛보기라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경험하는 성령의 임재는 미래에 받을 영광과 동떨어진 게 아니라 바로 그 영광의 시작이자 그 일부라는 사실.
그럼 이 모든 놀라운 경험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특별한 능력을 주십니다. 첫째는 기름 부으심인데요. 이걸 통해 영적인 진리를 깨닫는 게 딱딱한 공부가 아니라 정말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둘째는 간구의 영으로서 우리의 기도가 의무적인 숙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누는 따뜻한 사랑의 대화가 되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결국 존 오웬이 우리에게 그토록 말하고 싶었던 건 이 모든 게 책 속에만 갇혀있는 그런 추상적인 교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살아 숨쉬는 관계의 실제적인 작동 원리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요, 성령과의 이 깊은 교제가 아주 특별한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신비로운 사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매일 누릴 수 있도록 주어진 일상적인 선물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오웬의 말이 정말 옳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웬의 지도는 바로 그 엄청난 가능성을 우리 눈앞에 펼쳐 보여주고 있습니다.